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려운 주식 이야기를 알기 쉽게 설명드리면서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드리고자 찾아온 수익률 천재 차대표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청 1.25배 시청 권장드리겠습니다. 오늘 알아보실 종목은요, 바로 이 TCC 스틸입니다. 이 강판 업체의 이미지를 벗고요, 2차전지 소재로 급부상을 하면서요, 이 주가가 연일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 TCC 스틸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요, 지금 이 수익률 20%에서 30% 정도 나가지고 팔아버렸는데 이 주가가 나중에 더 많이 오르는 거 보시고 아 이거 4만원 5만원 돈 이렇게 갈 것 아니냐 물어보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있죠. 이거 어떻게 앞으로의 호재가 더 있느냐, 주가 어떻게 예상하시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셔가지고 영상 이렇게 남겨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이 TCC 스틸 2차전지 소재 업체로 이 회사의 재질을 좀 바꿨습니다. 이 테슬라를 비롯해서 이 원통형 2차전지 적용 차량의 이 수요가 급증을 하면서요, 이 원통형 배터리 케이스의 소재로 중요성이 커지는데요. 이 TCC 스틸이 지금 현재 그걸 만들고 있습니다. 니켈, 도금, 강판을 납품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걸 하는 회사예요. 이 경쟁사가 없이 독점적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전망도 좋고요. 이 늘어나는 수요 때문에 지금 증설 작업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2023년에는요, 아무래도 이 캐파 확장이랑 이 매출 확장이 늘어나는 연도라는 거고요. 이 아래쪽 보시면은요, 지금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거 보이시죠? 지금 제일 수익률 높은 게 이 EM 플러스입니다. 177% 오늘 수익률 돌파하고 있는데요. 이 EM 플러스도요, 원래는 2차전지주가 아니었어요. 근데 2차전지 쪽 이 기술 특허를 취득하면서 이 배터리까지 진출을 하고 나서 이 주가 현재 지금 177% 이상 수익 보고 있습니다. 원래 이거 2,000원 정도 하던 주식이었습니다. 제가 평당 4,000원 정도에 진입을 했지만 원래 2,000원 하던 주식이었어요. 현재 오늘 날짜로 11,000원 돌파했습니다. 벌써. 이 TCC 스틸도요, 이제 이 체질 개선을 했기 때문에요, 이 어느 정도 전망이 밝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은요, 이거 2차전지 껴있죠 지금. 그리고 독점 공급에다가 돈도 잘 법니다. 이 앞으로 계속 쭉 올라갈 종목이긴 한데 이미 너무 올라가지고 이제 들어가기가 무섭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분명히. 왜냐하면 이 매수 가격이 낮으면은 괜찮은데 이 매수 가격이 위로 올라갈수록 위에서 나타나는 조금 변동성이 있으면은 본인 멘탈이 좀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솔직히 이 TCC 스틸 보시면은 여기 이 부분에 있을 때 솔직히 사셨을 거 아니잖아요. 그때 관심도 없으셨을 거잖아요.
왜냐면은 이 구간에서요, 솔직히 기사도 많이 나고 체질 개선도 슬슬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주가를 이 정도까지 떨어뜨렸습니다. 그리고 개미들 다 떨어지고 나서 여기서 한 번 더 흔들더니 다시 거래량 터지고 치고 올린 거란 말이에요. 이 부분은 솔직히 이 테마주 같은 경우는요, 이 개인들이 분석하고 들어가기가 굉장히 좀 까다롭고 어려워요. 이 프로들의 영역이긴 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주님들이나 저희 구독자님들도 혼자 주식을 하면서 물론 공부하시고 많이 배우시겠지만 이 상의하시고 전문가한테 물어보시고 진행하시는 것도 충분히 도움 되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아래쪽 보시면 2차 전지가 주도를 하고 있긴 하지만요, 이 에너지 부분도 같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뭐 로봇, 그리고 뭐 그 다음에 에너지, 그 다음 AI, 그 다음 메타버스, 이런 식으로 이제 테마가 어느 정도 순환이 되는데요. 현재 제가 정찰병으로 보낸 보시면은 이 제이오도 오늘 수익률 28%로 나쁘지 않습니다. 이 추가적인 흐름도 좋게 흐를 것 같고요. 이 5월까지는 아무래도 주식시장 계속적으로 좋게 보고 있습니다만요. 이처럼 이 아래쪽 수익 보고 있는 종목들, 제가 뭐 발견하고 들어간 종목도 있지만 이 매매 프로그램 통해서요, 이 추천해준 종목들인데요. 헌데 이 매매 프로그램을요, 이 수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돼가지고 이 같은 피해 막기 위해 가지고요, 저랑 그 수많은 전문가분들이 같이 협업 통해 가지고 제작한 이 매매 프로그램을요, 추첨을 통해 가지고 딱 100분에게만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이 해당 어플 같은 경우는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개장 30분 전에 적중률 무려 96%에 달하는 적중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당일 상한가가 예상되는 종목들 포착해서 이처럼 알림 통해서 이 종목명, 매수, 매도가를 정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 것뿐만 아니고요. 이 국내 증권사들과 계좌 연동 통해 가지고 이 자동 매매 버튼 한 번만 클릭하시면은 이 세력들의 매수세를 포착해서 이 장중 반복 매매를 통한 이 수익까지 실현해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차 대표가 해당 어플리케이션 이벤트로요, 딱 100분에게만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고요. 이후에는요, 좀 아쉽긴 하겠지만 앱스토어에 유료 어플로 등록될 예정이니까요. 이거 받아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휴대폰 번호 나와 있으시죠? 010-4566-5915번, 010-4566-5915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요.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관계없이 숫자 1이라고 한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그 어떠한 대가 없이 딱 100분에게만 제가 무료로 스마트폰에서 이 해당 어플리케이션 설치할 수 있는 링크 바로 문자 통해서 답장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유료화 전에 빠르게 문자 주셔서 이처럼 간편하게 이 자동 매매를 통해서 편안한 수익으로 어려운 시장 꼭 한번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이 TCC 스틸로 돌아와 가지고요. 이 TCC스틸 솔직히 이게 주가를 이런 식으로 상승을 시키는 요인들은요, 이런 거래량 때문이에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주로 이 대형주들은요, 어느 정도 평범합니다. 거래량 보시면 이런 식으로 좀 평범하게 올라와요. 하지만 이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요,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돈이 한 번씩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상승을 만들어내는 수급은요, 이렇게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주가를 상승을 시킬 수 있는 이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다 보니까요, 주가가 오르는 거고요. 실적도 좋으니까 대중들이 이해를 하고 이 개인의 수급도 따라 들어오고 실적이 좋으니 이 외국인도 들어오고 기관도 들어오고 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 이 슈팅이 나오고 이런 거죠. 이게 실적이 좋아도요, 이 수급이 받쳐주지 않으면 이 주가는 절대 오르지 않아요. 이 거래량 보시면은요, 아직 핫한 이 2차전지 테마에 이 수급이 붙어가지고요, 보시면은 실적도 이 독점 계약에 이번 영업이익도 2배 가까이 올랐으니까 아무래도 이게 충분히 더 오를 수 있는 부분이고, 여기서 이 추가적인 호재와 근거만 만들어준다라고 하면 여기서 한 번 더 충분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되고요. 분명 여기서 어느 정도 흔들면서 올리는 구간 분명히 나올 거다라고 판단됩니다. 분명 이 흔드는 구간도 있을 건데 여기서 계속적으로 뭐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으신 거 아시잖아요. 아무래도 흔들면서 오를 건데 여기서 흔들리지 마시고요. 만약에 내가 어디서 눌림목이 오시고 어디 부분에서 접근을 해야 되고 이 매집을 해야 되는지 나는 정확하게 이 원단위까지 좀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 그리고 어디 부분에서 눌림목 올 때 어떻게 잡으셔야 되는지 그 부분까지 이 정리한 이 차대표가 리포트 준비해 왔으니까 한번 보시고 대응하시는 것도 충분히 좋은 방법이다 생각이 듭니다. 이 TCC 스틸에 대한 종목에 대해서요, A 패턴, B 패턴, C 패턴에 의한 각각의 이 대응 자료 준비해 왔고요. 리포트 자료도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모든 이런 자료들 제가 구체적으로 일일이 준비해 가지고요, 다 넣어 놨고요. 뭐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랑 비중 관리만 보셔도 이 대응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이 디테일하고 상황에 맞는 대응 자료까지 따로 준비해 놨으니까요. 리포트 자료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4566-5915번, 010-4566-5915번으로 순차적으로 1번이라고 넣어주시면 리포트 자료 제가 순차적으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전부 다 무료로 넣어드리고 있으니까요. 리포트 자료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셔가지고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같이 이런 식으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EM 플러스 이것도 2차전지 원래 소재가 아니었어요. TCC랑 비슷하게 체질 개선을 한 거예요. 지금 이 주도주가 뭔지 모멘텀이 뭔지를 보시고 파악하시고 들어가셔야 되시는 거예요. 이 주식 혼자 하시고 결정하시는 것도 물론 좋으시지만요. 이 전문가들이랑 상담하고 의견 듣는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손해보실 건 하나도 없으시니까요. 제가 뭐 여러분들 계좌 마이너스 나게 해서 이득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전 채널 성장이 목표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수익률로 보여드려야 저 차대표라는 사람 인정해 주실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저 차대표가 누굽니까? 이 코스닥 내려가기 시작했던 작년 12월부터요. 그 와중에도 이렇게 종목 찾아내서 제가 분명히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저 시장의 흐름 파악해서 2월 9일 날 에코프로비엠도 이런 식으로 제가 카톡 넣어드렸고요. 제가 처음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 설명드릴 때만 해도요. 코난 테크놀로지 하시면서 다들 의아해 하셨어요. 귀담아 듣지 않으시다가 지금 저 따라오신 분들은 수익률 다 보셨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저한테 문의하시고 같이 가자, 평생 가자 이런 말씀 나누고 계십니다. 지금 솔트룩스, 셀바스, 마인즈랩 전부 다 수익 보셨어요. 지금 이쪽 아래쪽 부분도 저 따라오신 분들 전부 다 수익 보셨습니다. 다들 정보만 있다라고 해서 돈 버시고 부자 되는 거 아니시잖아요. 정확한 매집 가격, 이 매도 타이밍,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 어느 부분에서 어떻게 재료가 터질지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상승을 탈 것인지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요. 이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면 같이 상의하시고 토론하시면서 얘기 나누고 의견 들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주식 혼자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혼자서 이 모든 거를 판단하려고 하시면은요, 이 가장 좋은 타이밍 시점에 사시지도 팔지도 못하세요. 예를 들어보면 최근에 올린 영상이었죠. 이 유일로보틱스 제가 분명히 호재 뜰 거라고 후회 말고 미리미리 사놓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도 바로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며칠 뒤에 이렇게 호재 기사 나와서 주가 24% 이상 폭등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제가 매집한 거 나옵니다. 유일로보틱스 제가 1차 목표가에서 매집하고 지금 2차 목표가 향해서 다시 달려가는 중이죠. 저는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종목 같은 경우는요, 저도 이런 식으로 같이 매수를 해요. 제가 매수도 하지 않을 종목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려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단 뭐 5%, 10%라도 수익을 보기 위해서 계속 주식시장 주시하고 있고요. 이 대응 바로바로 해드리기 위해서 저도 같이 사서 투자를 하는 겁니다. 이 문자 보내주신 주주님들한테요, 제가 1차 매도 신호 드렸었고요. 2차 목표가도 현재 드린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뭐 단 5%, 10%라도 수익 안겨드리기 위해서 제가 충분히 근거랑 이유 말씀드리고 있고요. 이처럼 한 발 빠르게 정보 드리고 이슈가 터지기 전에 저점에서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 종목을 정할 때는 이 재료로 접근을 하시고 매매를 하실 때는 주포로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계속 매번 말씀을 드리죠. 이 TCC스틸 분명 제가 정한 목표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언제 들어가셔야 되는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리포트 자료 받아보시고 같이 수익 보시면 좋잖아요. 마지막으로 저 차 대표가 여러분들 위해 가지고요, 이거 무료로 이렇게 실시간 주주 카톡방 운영하고 있는데요. 요즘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이 장중에 단타, 단기 급등주 추천받고 싶다라고 자꾸 연락하셔가지고 이 장전 동시호가 시간에요, 제가 먼저 체크를 해가지고 상단에 지금 번호 보이시죠? 010-4566-5915번, 010-4566-5915번으로 지금 저에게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요, 당일 단타 칠 수 있는 이 급등주 종목을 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간 게 보시면은 이 제휴였죠. 이것도 지금 수익 보고 있으시고요. 이게 단 뭐 3%, 5%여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수익을 보는 게 중요한 거지, 아 왜 더 올랐는데 그 전에 매도했냐라고 하시는 분들 간혹 계십니다. 제가 신은 아닙니다. 제가 생각한 이 매매 방법 그대로 가고요. 수익 보고 있기 때문에 전 항상 제가 생각한 이 목표가대로 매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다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요. 걱정하실 필요 없으시고 이 장중에 운영하는 이 실시간 주주 무료 카톡방에서 제가 소통하고 있고요. 이 카톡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어떤 종목을 매수하는지 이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 실시간 이 대응 전략까지 제가 그리고 가지고 계신 종목 진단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매수 안 하시더라도 이 차 대표가 어떻게 매수 매도하는지 매매 기법도 배워가시길 바랄게요. 입장하신다라고 해서 제가 뭐 여러분에게 일절 금전 요구 같은 건 없고요. 저 차 대표가 수익을 조금이라도 더 내드리려고 영상 이렇게 찍고 알려드리는 거지, 제 사명감, 책임감 믿고 따라와 주시면은요, 주주님들 수익은 제가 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채널 성장 때문에 이 주주님들 수익 보시게끔 최대한 노력하고 있다라고 매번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이 말씀만 잘 듣고 따라오셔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들어오셔가지고 며칠만이라도 한번 경험해보시고 자기랑 안 맞다 싶으시면 그냥 나가셔도 됩니다. 이 장중에 수익이 되는 정보, 유익한 정보들 많이 공유하고 계시니까요. 서로 공유하면서 정보 얻어가시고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입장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상단에 나와 있는 제 휴대폰 번호로 문자 1이라고 주시면은요, 제가 입장할 수 있는 카톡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부담없이 입장하셔가지고 같이 한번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분위기 한참 좋았던 이 셀바스 AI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입장하신 분들에 한해서 리포트 자료, 분석, 매집가 전부 넣어드려서 56% 되는 수익률 보고 다들 나오셨습니다. 항상 아까도 말씀드렸죠. 정보 먼저 듣고 이런 정보들 먼저 알고 투자하시고 호재 뉴스들 모아놓은 자료 보시고 여기서 플러스 알파가 돼서 날개 다르고 날아오를 걸 알기 때문에 제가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남들은 정보 다 받아보시고 돈 벌어 가시는데 언제까지 물리는 매매, 내가 사면은 뭐 떨어지고 내가 팔면 이거 오르고 이런 주식 하실 수 없지 않습니까?
그거 이 차 대표가 오늘 이 순간부터 바로 나도 이 수익 보는 매매의 주인공이 되게끔 도와드릴 테니까요. 지금 리포트 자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까도 말씀드린 제 상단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010-4566-5915번, 010-4566-5915번으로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자료 보내드리고요. 이 TCC 스틸에 대한 관련된 정보 한 발 빠르게 보내드릴 테니까요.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제가 수익 무조건 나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주주님들이 조언을 얻는다라고 해서요, 마이너스가 될 건 전혀 없으시기 때문에요. 차트 분석 제대로 된 거 받아보시고 설명 들어보시고 자기랑 생각이 다르면 아, 이런 시각도 있구나 생각만 하시면 되시고요. 문자 보내시는 시점부터는 제가 왜 수익률 천재인지는 분명히 아시게 될 겁니다. 이 TCC스틸 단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거나 혹은 이 신규 진입 기회를 보고 계신 분들, 제가 준비한 리포트 자료 받아보셔서 꼭 도움 되실 거니까 무조건 받아서 확인해 보시고요. 또 한 번 이 종목으로 큰 수익 챙기실 수 있는 기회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절대로 이런 황금 동아줄 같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저는 그래요. 이 아무리 호재가 있는 종목이어도 이 투자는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기회 흔치 않으시기 때문에요. 꼭 놓치지 마시고 저 차대표 이용하셔서 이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은 전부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고요. 이 잭팟 터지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